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케아에 나와봤습니다. 이케아에. 그 원흥이케아 아시나요? 이케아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마침 또 이케아가 지금 오늘 7월 2일까지 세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감독님하고 좀 나와봤습니다. 일단 영상을 많이 담아 드릴 텐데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면 참고하셔가지고 이케아 쇼핑하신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시죠. 이케아 주차장은 좀 다른 데에 비해 가지고 좀 넓어요. 그래서 차량을 문 닫고 여닫았을 때 이런 공간 자체가 다른 쇼핑몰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어서 문콕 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기 있네요. 60% off sale. Midsummer sale이네요. 이케아 고양점 영업시간이네요. 이케아 고양점은 10시에 오픈해서 22시, 오후 10시에 문을 닫고요. 레스토랑하고 카페는 30분 먼저 문을 열고 30분 먼저 문을 닫네요. 지금 보면 지불 방법이 신용카드부터 시작해서 기프트카드, 삼성페이, LG페이 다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울러 가지고 롯데 지금 아울렛도 노블리 라이프라고 해서 지금 여기 영업시간 11시부터 21시까지. 이케아보다는 시간이 1시간 늦네요. 그리고 1시간 빨리 닫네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이케아 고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Hej! Hej는 스웨덴어로 안녕하세요라는, 알고 계셨나요? Hej! 저는 개인적으로 이케아가 인지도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왜 인지도가 높냐면 제가 지방에 제 친한 친구들하고 모임을 갖다가 갔는데 신기한 게 있었어요. 스타필드는 모르는데 이케아는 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케아가 인지도가 더 높다라는 것을 제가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올라가시죠. 감독님은 이케아에 오셔가지고 많이 쇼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케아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렴한 거?
저렴한 거요? 또 다른 분들은 직접 내가 디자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랄까 내가 직접 조립을 해서 내가 지금 뭔가를 갖다가 만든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독님은?
만드는 거 힘들어요.
<laughs> 만드는 거 힘들어요? <laughs>
근데 어떤 거는 한 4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조심하세요.
쇼룸부터 둘러보세요. 2층으로 지금 올라가겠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여기가 1층이에요. 1층. 이 문구. 오늘 바로 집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You can take it home today. 꿈꾸는 방을 이 가격에 꾸며보세요. 100만 원 미만. 이걸 인테리어 하는데 100만 원이 안 된다는 거죠?
네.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싱글 라이프인 분들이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신혼부부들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이런 데 와서 직접 내가 원하는 걸로 해서 디자인할 수 있겠네요. 그쵸? 한번 볼까요, 세부적으로? 아, 이런 것도 조립식인데요? 이런 것도 조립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와, 이건 지속 가능한 생활을 위한 조명이라고 하는데, 오, 상당히 실용적이어 보이고요. 이 바닥 같은 경우는, 이게 덮고 자는 그거예요. 이불이에요, 이불. <laughs> 저는 그냥 이거 그냥 다르게 생각했는데, 베개도 요즘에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쿠션으로 이렇게들 많이 쓰시잖아요. 이렇게 딱 베개는 베개대로 하고 쿠션은 쿠션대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보니까 낮에는 소파로 또 변신을 할 수 있다네요, 여기. 그리고 밤에는 침대로. 소파도 됐다가 침대도 됐다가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상당히 실용적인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이런, 예전에는 이런 행거라는 시스템 자체가 좀 약간 좀 디자인을 생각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디자인까지 생각을 해서 튼튼하게 정말 위아래로 2단 행거인데 밑에 또 수납장까지 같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있으면 굳이 뭐 장롱 필요 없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신발도 보관하면서 이런 액세서리 이런 것들도 상당히 요즘에 인기가 있는 품목인데 가격은 12,900원이고요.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아, 그리고 이거 의자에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오, 플라스틱인데도 약간 아늑하네요. 제가 이케아에 오면 이런 조명 같은 거 정말 인테리어 하고 싶을 때 이런 조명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정말 젊은 사람들 취향에 맞게 내가 새로 어떤 집을 갖다 얻었을 때 이케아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직접 내가 한번 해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고, 또한 이런 게 또 지금 트렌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1인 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지금 뭐 이제 뭐 아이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2인 커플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는 베개 커버인데요? 베개 커버 이렇게 되어 있네요. 50 곱하기 80 베개 커버. 여름철에 좀 시원하게 이렇게 약간 공기가 통할 수 있게 메쉬 이렇게 면 소재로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제품 종류 베개 보호 커버, 제품명 클레이니아라는 제품인데 윗면이 나일론하고 바스코스 레이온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이제 베개 솜이네요. 베개 솜. 오리 솜털 10%고요. 오리 깃털 90%. 와, 이 열대야도 밤새도록 쾌적하게. 오, 여기 베개 보호 커버는 겉감이 땀을 잘 흡수하고 통풍이 잘 되는 폴리에틸렌 재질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세탁하기도 편하고 여름철을 맞이해가지고 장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소파 너무 이쁘네요. <laughs> 제가 보니까 낯익은 소파가 하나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 소파가 너무 알록달록 하면서 너무 앙증맞게 이쁜데요.